안녕하세요. 모범코인입니다. 계속해서 알트코인 시장이 조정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오늘도 영상 시작하기 앞서 제 실시간 포트폴리오 먼저 오픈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위쪽부터 수이, 에이브, 스테이터스, UX링크, 마스크 네트워크, 세타 토큰 등등 제가 직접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의 현재 수익률입니다. 정보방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언제든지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돈 한 푼 받지 않고 이러한 단기 급등 쏴줄 타점부터 그 근거들까지 전부 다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자, 아직도 여전히 상승장 지속 중이고 잠깐의 조정으로 오히려 또 매수하기 좋은 찬스가 왔으니까 자, 이러한 급등 수익들 여러분도 함께 챙겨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100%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께서는 그냥 딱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역대급 기회 불장에서 저와 함께 이러한 엄청난 수익 전부 다 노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어떤 급등 코인 갖고 왔느냐, 바로 요 아이콘이에요. 정보방에서는 선 매수 들어간 상황이니까 지금 영상 시청하고 계신 분들도 지금 빠르게 매수 담아보시고 정확한 대응법 실시간 타점 정보방에서 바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거의 바닥권 잡히면서 다시금 반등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영상 길지 않으니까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먼저 큰 스케일로 보기 위해서 주봉 차트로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보시면 제가 미리 그어드린 가로줄들이 보이실 텐데요. 제 영상 꾸준하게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이미 한눈에 아시겠지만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이 가로줄들은 지금까지 수많은 매물들이 쌓이며 형성된 주요 매물대들로 강력한 지지나 혹은 이제 저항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승이든 하락이든 이 구간들은 쉽게 돌파를 하거나 이탈을 하지 않는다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차트를 보시면 알 수 있듯 아이콘은 요 160원 지지대와 450원 매물대 저항 사이에서 박스권을 그리면서 흐름을 이어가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신데요. 자, 그런데 최근 160원 부근 여기서 계속해서 지지를 받쳐주다가 본격적인 반등이 나온 후에 요 노란 색깔 60일 이평선과 주황 색깔 120일 이평선을 동시에 돌파해주면서 요 5일 이평선까지의 요런 골든 크로스가 나와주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또한 강력한 지지를 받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번 주에 강력한 조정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요 구간 터치하고 나서 살짝씩 천천히 말아 올려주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래서 일봉상으로는 이렇게 290원 매물대가 어느 정도 형성이 되었다라고 이렇게 좀 파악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터치하고 올라가고 있다는 것은 450원 박스권 여기 또 터치하기 위해서 다시금 가격을 올려줄 수 있다라는 그런 중요한 상승 가능성에 대한 단서도 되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 알트코인 시장의 전반적인 조정으로 인해서 거의 대부분의 알트코인들이 이평선이 데드 크로스가 나와주면서 하락을 하고 있지만 몇 안 되는 코인들 중에 특히 이 아이콘 여전히 정배열 맞춰주고 있고 여기서 다시 이렇게 반등이 나와준다면은 이평선 정배열도 더욱더 이어가면서 지금의 상승 추세 더 길게 유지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마지막 거래량을 보시더라도 4월 초부터 꽤나 긴 시간 동안 하락을 해오던 요 아이콘의 경우에도 이때 거의 빠져나간 매도 거래량이 없죠. 자, 하지만 요때 9월부터 정말 이상하리만치 많이 터졌던 요 양봉 거래량들을 시작으로 이번 11월, 12월 달은 본격적인 진짜 세력들의 개입이 시작이 되었다고도 판단을 할 수가 있겠고요. 최근에는 또 이게 유의미한 양봉 거래량들이 말씀드렸듯이 엄청나게 터져주면서 요 450원 매물대를 다시금 도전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을 점점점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조정을 받고 어느 정도 바닥권을 만들어주며 서서히 지지를 버텨주고 있는 지금 이 가격대가 매수하기 최적의 타이밍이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다시 이렇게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이 모든 근거들을 토대로 봐서는 단기적으로는 일단 요 450원 매물대까지 터치를 하기 위한 급등 나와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인데요. 자, 현재가를 기준으로 보시더라도 자, 이번 12월 내로 거의 50%에 가까운 1차적인 단기 급등 수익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타점입니다. 그 다음에는 알트코인 시장이 전반적인 조정을 마친 다음에 다시 순환 펌핑이 제대로 돌게 된다면 여기 위쪽에 보이시죠? 800원 요 매물대까지의 급등 가능성 또한 더욱더 높아질 것이라는 그런 엄청난 기회의 매수 시그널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일단 뭐 아이콘 역시 450원을 터치하고 떨어질 수도 있고 아니면 더 크게 올라가서 먹을 수도 있는데 그냥 막연하게 혼자 투자하시면은 당연히 이런 상승 과정에서 온전히 수익으로 확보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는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고 전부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왜냐, 저 또한 투자를 하기 어려웠던 그런 옛날 시절이 있고 여러분들도 지금 같은 시장에서 어려움 겪고 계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그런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어드리기 위해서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고 정보방에서 막 일확천금을 가져다 드리고 그런 건 아니에요. 제가 매매하면서 얻는 그런 정보들이나 다양한 뉴스, 뭐 이런 타점들, 대응법, 그리고 여러분들 어려워하시는 종목들이 있으면 그런 것들 다 상담까지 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편하게 들어오셔서 일단 이 아이콘 실시간 타점부터 해서 앞으로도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실시간 매수 타점 함께 받아가시면 정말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실제로 매수 매도 안 하셔도 돼요. 투자하실 필요는 없으니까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장담컨대 내년 2025년 계좌 지금이랑은 말도 안 되게 정말 좋은 방향으로 달라져 있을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이 아이콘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